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이거 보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 지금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귀한데 저 불러주셔가지고. 아, 자기소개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불량한 유튜브를 운영 중인 기은니은이라고 하고요. 그냥 올리기에는 뭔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어, 최근 저의 이야기를 담을 수 있을까 작가님들이나 피디님들이 또 많이 또 이렇게 고민해주셔서 어우, 나 지금 항마려. 아무튼 코로나 걸렸다는 사람이 너무 많다. 그 중에서 저도 한 명이다. 걸리게 된 스토리요. 저는 일단 사월 이십일일 만우절에, 하필 또 만우절에, 참 절묘하게 만우절에 거짓말같이 코로나에 걸렸었는데요. 걸린 지 거의 한 두 달 정도 되죠. 진짜 철 없는 쓰레기 같은 소리인데 좀 걸리고 좀 격리 생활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지독한 회사원이니까. 근데 막상 걸리고 나니까 저는 좀 다른 일반적인 분들보다 좀 더 심하게 많이 좀 아팠었고, 그리고 후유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거의 일주일 내내 너무 아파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격리가 풀리고 한 이 주 동안도 계속 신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한 달 후쯤에 이거 좀 왜 이러지? 나 좀 심한데? 브레인 포그 증세였어요. 어느 정도로 심했었으면 머리 하나가 자꾸 나사가 풀린 느낌? 말도 되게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잘 안 되고 이런 얘기 해야지라고 생각해서 말을 운을 떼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핸드폰을 화장실에 놓고 와서 퇴근하다가 아, 맞다 이러면서 다시 돌아간 적도 있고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있을 정도로 깜빡깜빡이 심하더라고요. 평소에도 좀 잘 되게 칠렐레 팔렐레 한 타입이었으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평소와 나와 같지 않으니까 이게 되게 스트레스를 받다 못해 좀 사람이 우울해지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되게 저 스스로도 되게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나 같지 않다라는 순간이 너무 심하게 와버렸어요. 그래도 저를 이렇게 불러주신 이유가 뭐겠어요? 힘들다고 끝나겠는 거겠어요? 제가 또 건강하게 극복을 해냈으니까 이런 비디오를 찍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한번 직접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은니은입니다. 못하겠어요.
아, 부끄러워요. 제가 요즘 내외에서 카메라가.
봐도 됩니까?
네네.
어, 내가 이거 찍어줄게.
이거는 아, 그럴까요? 아, 감사합니다.
그걸 찍어줄게. 어디까지 나오게 해줘?
어, 그냥 손만 이렇게 나오면 감사하겠어요.
오케이.
네, 요거는 이제 텐바이텐에서 회사에서 몰래 이제 쓸어 담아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에 샀고요. 요거까지를 스트레스에서 또 쓸어 담아서 요것도 만 오천 원, 도합 오만 원어치 정도.
음.
제가 최근에 다꾸를 갑자기 하고 싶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했는데 일단 메인, 메인인 이 다이어리는 말이죠. 자, 사실 이렇게 진짜 월화수목금토일 다 쓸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걸 샀는데 색깔이 네 가지인데 이 초록색이 예뻐서 샀습니다. 에피소드 다이어리라고 일단 만년 다이어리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첫 번째 에피소드부터 띠리리 백 번째 에피소드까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음.
어, 이렇게 다 골라서 할 수 있고 피브이씨 커버 이것도 샀습니다.
음. 따로 파는 거야?
네, 따로 팝니다. 참 민심도. 에휴. <laughs> 근데 이제 피브이씨를 산 이유는 이게 보시면 테두리가 뭉개지는 게 만만치고요.
맞아, 맞아.
뒤에 나중에 끼우고 여기에 이제 또 꾸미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이렇게 또 예쁘게 좀. 그다음에 이제 이 다이어리를 꾸밀 녀석들이 바로 이 스티커. 뭐 텐바이텐에서 최고심 스티커가 많아서 이런 문구를 붙이면 정말 저도 괜히 이런 생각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난 내가 좋아, 난 최고, 난 멋져, 잘 될 수밖에 없어.
음.
당신 지존 행, 행운아. 요것도 귀여웠어. 뽀대쟁날 나의 하루. 약간 이런 <laughs> 감성.
음.
어, 행운 부적. 정신들 차리세요. 약간 이런 거 귀엽죠. 자두자두 졸려.
어, 귀엽다, 귀엽다.
어, 이런 것도 귀여워서 샀고, 그리고 요것도 귀여워요. 요거 수키도키 먼슬리 팩. 되게 알찬 구성. 약간 저는 실용성을 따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네, 되게 여러 가지 바이브에 맞춰서 좀 재밌게 쓸 수 있는 스티커가 많더라고요.
어, 귀여워.
요거 자세히 보면 이제 내 나이를 이제 넣을 수 있어요. 제 내 나이 이십팔 세 이제 이거 짤 이거 이게 어, 짤 이렇게 음, 직장인들이나 또 돼지 파티 이렇게 처먹처먹한 것도 있고,
아. 어, 유명한 짤들.
영수증 이렇게 카드값 출금일 이런 것도 있다. 이건 뭐지? 운동한 날, 오늘 같은 날 써야 돼. 청소 막 이런 거.
최고심 떡매. 할 일을 to-do list 플래너 같은 걸 사고는 싶지만 왠지 또 못 쓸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한 장 한 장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오. 음.
근데 이게 한 이백 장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 한 게.
많다.
그래서 많아서 좀 이제 조금씩 친구들한테 좀 나눠주면 좀 인생 네컷 이런 거 찍었을 때 다이어리에 붙이면 딱일 거 아니에요.
음.
그럴 때 이제 내 기분스 바이브에 따라 이렇게 붙이는데 또 컨셉별로 좀 알록이 달록이, 그다음에 요거 약간 요즘 보라보라 이런 거 흥하니까 이게 보라 색깔 유니콘 그 윌레스와 그로밋 그 느낌으로 좀 귀여워서 이렇게 흑백.
그지, 그지. 음. 어. 어, 귀엽다, 이거.
어. 이것도 약간 기분에 따라 쓸 수 있는 고양이 스티커고요.
고양이.
네, 요거는 약간 힙스터 되고 싶다 싶을 때 내가 백예린, 내가 백예린이고 제니고 내가 로제다 약간 이러고 싶을 때.
어, 완전, 어, 완전 엠지스러운.
<laughs> 아, 그쵸. 노력형 엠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 하나 붙여가지고 괜히 어, 내 몸에 타투도 없는데 괜히 타투를 이렇게 어루만져야 될 것 같은 그런 바이브로 <laughs> 현타 왔어 말하다가.
오늘 드디어 상큼하게 겨울 옷들을 빨래를 했습니다. 이 파리들 다 저희 엄마, 아빠, 언니가 직접 농사지은 야채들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되게 웃긴 썰도 있는데 언젠간 풀어야 되는데 도대체 언제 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소스는 이 폰타나 오리엔탈 소스 쓸 건데 이렇게 소개한 이유는 사 먹지 말라고. <laughs> 맛이 좀 영, 이건 좀 맛 없는 것 같아요. 네. 캔 옥수수. 이거는 이제 아, 제가 영상 안 찍었구나. 건강한 척하느라 되게 해로운 음식 먹는 건 또 영상 안 찍었거든요. 이게 바로 유튜버의 삶 아니겠습니까? 불닭 콘치즈를 만들어 먹었었는데 옥수수가 남아서 이제 옥수수까지 이렇게 유튜버들이나 인스타그래머들이 영상 보고 자기 자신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거기에 숨겨진 삶이 얼마나 많은지. 치킨 먹는 거 나왔습니까? 안 나왔죠? <laughs> 네, 그런 거예요. 식초 대신 좀 뿌려주고.
어? 아, 마스크 바꿔 다녀야겠다. 우와, 입니다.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어디 한번 try 해보세요. 여러분의 리액션이 제 브이로그에 들어갑니다.
아, 드디어 기은님의 브이로그에 내가 들어가다니.
<laughs> 압박 주기, 압박 주기. <laughs>
제가 구독자였었는데.
오, 나,
어, 대박. 간이 맞을라나 근데.
음,
음, 진짜 맛있어.
좀 간이 센가요?
전 안 세요.
두 눈을 감으셨음.
음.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니, 일단 면에 육수가 너무 잘 됐어.
음.
음, 비법은 면을 삶을 땐 치킨 스톡이든 비프 스톡이든 무슨 스톡을 꼭 넣어야 됩니다.
아,
음.
그래야 면 자체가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나는 면이 너무 잘 됐다는 느낌을 딱 받아서.
음. 음.
맞아. 아, 오이 파스타 잘못하면 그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
음,
어,
음,
음, 음.
오이 특유의 냄새가? 근데 없어. 왜 파스타를 해주고 싶어 하시는지 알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다.
자부심 가져도 되는 걸로.
음.
<laughs> 끊어버리기.
좋아요. 제가 불러드릴까요?
<laughs>
어! 불러줘잉. <laughs> 뭐 불러? 재즈 좋아하시죠?
어, 재즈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아직 해가 있어. 아직 어둡지가 않아.
그니까 여덟 시가 다 돼가는데. 우와, 저거 뭐야, 저 세빛둥둥섬? 아, 어, 맞네. 우크라이나 국기네. 어? 뭐야, 노래 나오는 거야 지금? 이렇게 성스럽게? 잘 놀았습니다.
시장이 여기서, 아, 여기 아니겠지? 아, 와, 옛날에 맞았던 것 같아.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뭘 샀는지 오늘 새로운 아이템들이 집에 좀 꽤 있거든요. 첫 번째, 맛있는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입니다. <laughs> 오늘 저녁으로 토마토 스파게티 갑자기 확 땡겨가지고 그 약간 피자 시킬 때 나오는 그 좀 쌈마이 나는 그런 스파게티 있잖아요. 여름 되니까 토마토가 너무 좋아. 그래서 요 녀석 하나 사봤고요. 다음 아이템, 라이터입니다. 최근에 캔들을 선물 받아가지고 캔들 불 피울용으로 하나 사봤어요. 한번 잘 되나? 오, 잘 됩니다. 아이 리무버입니다.
네, 이 녀석은 이제 로또입니다. <laughs> 아, 요즘 로또 사야겠다. 안 되겠어, 여러분. 나 혹시 당첨되면 또 여러분한테 털리면 안 되니까. 어, 지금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산 로또입니다. 아, 저번에 로또가 아쉽게 당첨이 안 됐어요. 정말 아쉽게 <laughs> 당첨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걸 사면 토요일 밤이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어요. 네. 똑같은 거 세 개나 사버렸고. 괄사입니다. 괄사. 요즘 이거 핫하더라고요. 파우치 하나하나 다 들어있어요. Oh, so beautiful. 퓨. 귀여워. 괜찮나? 귀엽지 않나? 너무 귀여워, 세상에. 괜찮은데? 오, 오. 하리보?
귀여워.
어허. 오. 방금 방탈출 했는데요. <laughs> 기만 빨린 채로 끝났습니다. 빨리 곱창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우와.
바빠. 맞네, 맞네. 어, 저기다.
오.
그냥 한 데다가 야채가 들어가 버리니까 이미 칠십이 돼요. 그리고 영상으로 막 씻어주잖아요. 양이.
노릇노릇.
안 드셔야 돼.
아, 지금요?
예. 사진은 좀 이따 세팅 끝나면 그때 찍으세요. 그때가 포토타임이.
네.
기름장 찍어서 혹시 서운하면 양파하고 맞아요.
네.
손님 날부추 좋아하세요, 이거?
양파요?
네? 부추 센 거 좋아하시냐고.
네.
그러면 드시고, 아니면 구워 드시는 게 맛있어요.
아, 아, 그거
아니, 양파하고 드세요, 양파.
염통, 염통 빨리.
양파하고 맞아요.
음!
네.
이야.
근데 오늘은 이렇게 드세요.
아.
원래 여기가 밝기거든요.
<laughs> 리액션 미쳤네.
이걸 살짝 구워 드시면 훨씬 맛있어요.
오.
우리 방식이니까 이렇게 드셔보시고 이게 취향이 안 맞으시면 손님 취향대로 드세요.
네. 오.
예.
맛있겠다.
손님도 한번 드셔보자고요. 손님대로 드세요.
음. 음. 와.
야, 아, 많이 마실 것 같아.
<laughs> 위기, 위기.
많이 안 나와. 왜, 왜지?
나 돈 잘 벌어? 나도 잘 벌어. 나, 나 연봉 육 백, 나 야, 월급 육백이야?
따라 진로 맞는 맞는 것 같아.
응?
왜, 왜, 왜 찍고 있는 거야, 너네?
네. 네, 충격적인 가격에.
우리 좀 걷자.
와. 날씨 좋고. 진짜 멋있다.
야, 이십만 원밖에 안 해. 어, 이십만 원씩
어,
어,
꼭 내서 즐겁게
무슨 집을 가. 그냥
괜찮네.
놀자.
밤에 칵테일 한 잔씩 마시고 호텔 가서 자자.
맞아.
좋지?
어.
어.
내일 밤에 뭐 약속 있어?
아예 없어.
없지, 없지.
봐봐!
아, 맞네. 맞네, 맞네. 너무 대박이다.
내 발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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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래서 나는, 나는 어떻게 결론을 지었으면.
전 지금 경복궁에 왔습니다. <laughs> 뭐 머리 밴드?
<laughs> 머리 밴드.
우와, 이 이거까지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쁜데 이거 곱고?
그 대신에 그거를.
어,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네. 옷차림도 음료도 다 다른 그들.
당황했어.
맛있겠다.
취나물 두부인데 취두부?
<laughs> 시두부. 냄새 좋다, 냄새 좋다. 원래 능이버섯 닭게장 이런 거 부모님이랑 같이 산 아래에 있는 낡은 음식점에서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또 깔끔한 데서 먹으니까 기분이.
맞아, 맞아.
다이어리 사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서 막 오만 원어치 막 사가지고 막 했어요. 첫 번째 한 장 썼어요. 그리고 무기력을 탈출해서 이제 안 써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너무 쉽게 탈출해버렸어.